안녕하십니까, 국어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고전산문 제오 강 심의의 대관재몽유록이라는 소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일단 이 작품의 이제 출제 포인트는, 출제 포인트는 뭐 여러 가지가 이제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작품의 종류, 장르, 이게 이제 몽유록계 소설이라고 하는데, 뒤에 이제 제목에 몽유록이라고 붙어 있죠, 그죠? 어, 몽유롭게 여기는 이 소설의 특징이 이제 주로 이제 출제 포인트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요 작품 한번 읽어보고 감상이 다 끝나고 나면 몽유록계 소설의 특징도 한번 같이 한번 정리할 테니까, 어, 요거 뒤에서 제가 같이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정리할 테니까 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 작품은 작가 자체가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소설이 고전 소설하고는 좀 다르게 일 인칭을 좀 쓰고 있다 하는 것도 특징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여러분이 좀 기억하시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벼슬에 오르지 못하고 시대를 한탄하며 지내던 선비 심의가, 자, 벼슬에 오르지 못하고 시대를 한탄하며 지내던 선비 심의라는 사람이 있어. 자, 이 심의의 처지지, 그지? 그러면 요게 지금 현, 현실에서의 처지가 되겠어요. 현실에서의 처지가 되겠어. 팔을 베고 잠이 들어 꿈속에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해서 꿈속에 들어갔으니까 꿈으로 들어갔지, 그지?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요런, 요런 소설을 환몽구조에 있다고 얘기를 해요. 환몽구조. 그 중에서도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건 꿈에 들어가는 장면이니까 입몽이 되겠죠. 입몽. 여기에 천자는, 황제는 최치원이고, 수상은 을지문덕이고, 좌승상 이규보, 우승상 이제현, 대제학 이색, 이래서 각각의 관직도 유명한 문인들이 맡고 있는 왕국이었대. 그러면 여기는 이 왕국은 지금 뭐냐면 온갖 지금 여기 있는 이 문인들, 그러니까 그 당대에 글 좀 썼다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여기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왜 주, 왜 이런 공간을 설정했냐면 본인도 글 좀 쓴다 이거죠. <laughs> 그래서 좀, 좀 이렇게 속되게 이야기하면 본인도 글 좀 쓰는데 아직까지 관직을 하지 못한다는 것은 지금 과거 시험을 통과하지 못했다는 이유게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이해를 해야 되냐면, 이해를 해야 되냐면 여기는 이 왕국을 설정한 의도, 그러니까 의도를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 의도가 결국에 지금 여기는 글을 좀 쓰는 사람들 이렇게 쭉 모아가지고, 어, 이렇게 쭉 모아서, 어, 쭉 모아서 본인도 글솜씨가 뛰어나다. 글솜, 어, 예, 글솜이 아니지. 글솜씨지. 글솜씨가 뛰어나다는 걸, 뛰어나다는 걸 은연중에 강조하기 위해서 요런 왕국을 만들었어요.
심의 또한 천자의 총애를 받게 되어 금자 광록 대부와 벽부학사라는 관직을 맡게 돼. 그러면 이건 자 생각해봐. 아까 전에 현실의 처지에서는 관직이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그런데 자 그런데 여기는 요거 자 보세요. 그러면 요거는 지금 현재 자기가 아주 뛰어난 높은 관직을 가지고 있다는 거니까 현실에서 이루어지 못한 걸, 현실에서 이루지 못한 일을 어, 하고 있다가 되는 거니까 나름대로의 대리만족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황제가 변란을 듣고, 자, 여기서 황제는 최치원이었죠. 변란을 듣고 매우 근심하여 거의 병이 날 지경이었다. 경내의 백성을 다 모으고 무기 창고에 무기를 다 꺼내어 친정을 토벌하려고 했다. 이때 대제학 이색이 비밀리 아뢰었다. 바라옵건대 벽부학사 심아무개를 보내어. 여기서 심아무개는 당연히 심을 얘기, 얘기하는 거죠. 순리는 거스른, 순리를 거스른 행위를 깨우치게 하시면 군사들이 피를 흘리지 않고 스스로 그치게 할 것이니, 이런 얘기를 했어. 그 말은 뭐냐면 글로써 이들을 다스리라는 거야. 글로써 이를 다스려라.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글로써 이를 다스리라고 되는 거니까 무력을 사용하지 않고, 무력을 사용하지 않고, 어, 무력을 사용하지 않고 지금 여기서 어, 반란을 그치게 할 수 있다. 반란을 반란을 그치게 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자, 이거는 지금 어디서 왔냐면 여기 황제 이름이 최치원이죠. 작년 수능했던 최고원전의 최치원입니다. 여기는 이 최치원의 가장 큰 업적 중에 하나가 당나라 유학 시절에, 그러니까 당나라에서 관직을 하던 시절에 토황소경문이라는 글을 써서 황소의 난, 당시 당나라의 황소의 난이라고 큰 난이 있었는데 거기는 그 큰 난을, 황소의 난을 진압했던 그 일화를 차용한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최치원이 썼던 토황소경문, 토황소경문의 일화를, 일화를 여기다가 차용했어요. 그러니까 황제 너도 글을 써가지고 결국 토벌을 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여기는 이 심의를 통해서 그렇게 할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주는 거니까 자연스럽게 최치원의 업적하고 연결이 되겠죠. 그죠? 어, 최치원의 업적하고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장군에게 어, 그 천자가 재기하고 장대를 쌓고 나를 대장군에 임명하게 말씀했다. 여기서 나라고 나왔으니까 몇 인칭? 일 인칭이야. 일 인칭이고 지금 여기는 이 사람 이름이 심의가 되겠죠. 그죠? 장군에게 몇만의 군사를 임의로 쓰게 하노라 해서, 자, 그러니까 몇만의 이, 몇만의 군사를 임의로 쓰게 한다는 것은 당연히 지금 이 사람에게 뭐를 부여했냐면 지휘권을 부여했죠. 그죠? 지휘권을. 자, 지휘권을 부여했어요. 그랬더니 나는 명을 듣고 무릎을 쳤으며 충성심이 우뚝 솟아 나도 모르게 호언장담을 하였다. 신은 무기란 상스럽지 못한 것이라고 들었기에 쓰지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은 결국에 무라는 것 말고 무력을 말고 문, 다시 말하면 글로써 다스릴 수 있다는 거야. 다만 달밤에 휘파람으로 읊조리는 남 모르는 방법이 있어. 겨, 어, 추운 겨울에 우레를 일으키고, 자, 여기서 요런 거 휘파람으로 읊조리는 남 모르는 방법이 있어. 추운 겨울에 우레를 일으키고 더 여름을 만들어서 짐승들을 거두어 희롱하고 귀신을 삼키고 뱉을 수 있어서, 지금 이거 이거 지금 이제 자신의 어떤 비현실적인 능력인데 이거 불가능한 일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불가능한 일을 자신이 할 수 있다고 어, 제시함으로써 자신의 능력을 자신의 능력을 능력을 과시하고 있어. 과시. 자, 그래서 그뒤 갑니다. 앉아서 만 명의 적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자, 앉아서 만 명의 적을 다스릴 수 있대요. 천자께서는 공경을 거느리고 북쪽 교외로 행차하여 길제사를 지내고 전별하고는 비단주머니 한 개를 꺼내어 그것을 차게 하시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비단주머니란 건 황제가 준 선물이 되겠지, 그지? 황제가 준 선물. 나는 감사하며 무릎을 꿇고 말하였다. 전쟁은 신속한 것을 귀하게 여깁니다. 마땅히 난적을 바람이 불면 풀에 쏠리듯이 감화를, 감화를 시킬 뿐입니다. 어찌 전, 번거롭게 전쟁을 꾀하겠습니까? 그 말은 뭐냐면 빨리 전쟁을 끝낼 수 있다. 어, 빨리 전쟁을 끝낼 수 있다. 그래서 난적을 바람이 불면 풀이 쏠리듯이 감화를 시킬 뿐입니다. 이건 지금 현재 비유법을 썼는데, 비유를 썼는데 감화를 통해서, 감동을 통해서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자, 바로 그날 단기로 길을 떠났는데 다만 첨두로 몇 명만을 데리고 밤낮을 가리지 않고 갔다. 열흘이 채 못되어 적의 성채로 달려갔더니 무기가 햇빛에 번쩍이며 세 겹으로 에워싸고 있었다. 내가 길을 돋우어 입술을 벌리고 한반 휘바람을 불더니 불더니 적은 용기를 잃었고 두 번 불었더니 만 명의 기병이 북쪽으로 달아났다. 이거 진짜 야, 참.
어쨌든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야. 진짜 휘바람 불어서 이렇게 했어. 그래서 북쪽으로 달아났대. 그 다음에 휘바람 소리가 점점 멀어지자 요괴 자욱하게 가리었고 난세와 봉이 엇갈리고 날았으며 바다와 산이 변생하고 천지가 흔들렸대. 그럼 이거 다 얘가 가지고 이게 이 전기적 요소죠. 그죠? 이런 걸 우리가 전기적 요소라고 하고 비현실적인 능력, 비현실적인 능력을 비현실적인 사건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비현실적인 사건을 통해서 어, 이 자, 여기서 작가가 가지고 어떤 요, 여기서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어떤 비범한 능력, 비범한 능력을 강조해주고 있는데요. 이게 꿈이니까 가능하지. 꿈이니까. 자, 바람에 흩어지듯 달아났다. 적장 김시습은, 아우, 김시습도 유명한 사람이죠. 그죠? 그러니까 최치원과 김시습을 대비구조로 놓았어. 이것도 이제 이유가 있긴 한데, 이유가 있긴 한데, 굳이 이제 뭐 이유까지는 알 필요 없, 없을 것 같고, 어쨌든, 김시습은 두 손을 앞으로 묶고 투항하며 말했다. 진짜 그랬더니 투항했어. 뜻밖의 사단의 노장 심공께서 오셨구려. 나는 노포를 걸고 첩계가를 불렀다. 천자께서는 크게 기뻐하시고 상을 내리시며 좌우를 돌아보며 옛날에 긴 휘바람으로 호기를 물리친 일이 있거늘 이제 경액에서 그것을 보았노라. 이거 자기 얘기하는 거지, 그지? 옛날에 자기가 그런 적이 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어 이런 걸 지금 봤대요. 그래서 황제가 치하했어. 그래서 그래서 날로, 이로써 위명이 날로 드러나고 임금의 총애가 매우 커서 매일 새벽에 출근하여 밤에 돌아오며 마음을 다하여 나라의 은혜에 보답하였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요렇게 해서, 아, 여기 중간에 빼먹었구나. 배식사문 경융일씨 진국공신의 호를 내리게 하고 안동백에 동했으며 몇만상의 큰 상을 내리고 김시습을 폐하여 좌선을 삼았대. 여기서 좌선이란 건 결국 스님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스님. 그러니까 실제로 김시습이 나중에 스님이 되거든. 그게 그런 이유는 아닌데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요렇게 했으며 집안이 넘쳤대. 지금 여기 있는 요 구간, 예. 자, 여기는 이 구간은 요약적 제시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자기가 지금 지위가 매우 높아졌음을 이야기합니다. 지위가 매우 높아졌음을 이야기합니다. 이때 공경 중에 누가 명함을 보고 어, 보기를 청하는 이가 있으면 번번이 신하도된 도리로 사사로이 교제할 수 없습니다라고 얘기했대. 그러면 이 말은 뭐냐면 매우 공정하고 중립적인 삶을 살았다는 것도 알겠습니다. 하고 읍하고 사양했다. 조정에 있으면 모든 일을 맡아보게 하고 맡아보았고 시를 읊었다. 사치가 몸에 배었지만 나와 같이 청렴하고 검소한 사람이 여러 사람의 시비거리가 되겠는가? 여러 사람의 논란거리가 되겠는가 하는 건 요거는 어 지금 중간에 뭘 집어넣냐면 서술자의 개입을 집어넣었죠. 그죠? 어, 서술자의 개입을. 나는 구설수에 오르지 않는다 해서, 자, 저술자의 개입을 집어넣어서 자신의 청렴함을 감, 강조하고 있고요. 나는 늘 우승상 이규보를 허물하여 대궐에 가서 항소하기를. 자, 이규보하고 사이가 안 좋았나 봐. 이규보하고 사이가 안 좋았어요. 허물하여 항소하기를. 이 아무개는 문장이 경솔 부박하여 나약하기 뼈대가 없고 비록 귀신처럼 날래지만 귀하지 못합니다. 다른 것은 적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대. 그럼 이런 걸 썼으니까 어, 이런 걸 썼으니까 당연히 이규보가 그랬지. 그래서 라고 하였더니 천자께서 그 아랜 것이 옳다 하여 나에게 오거서를 내리고 영경연으로 특진을 시켰다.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는 온갖 공을 세워서, 지금 중약 앞까지야. 여기까지 온갖 공을 세워서 황제에게 황제에게 신임을 얻어 신임을, 신임을 얻어 높은 관직에 오른 것을 이렇게 쭉 썼습니다. 자, 중간에 여기는 이 중약 내용은 뭐냐면, 여기는 이 중약 내용은 그 이후에 중국에 있는 그 두보 이백하고도 싸워요. 그래서 이 중약 내용이 뭐냐면 중국의 문인들과도 문인들과도 어, 겨루게 되는데 이때도 승리합니다. 대박이죠, 그죠? 자, 며칠이 지나 시강을 마치고 천자께서 정색을 하고 불쾌한 표정으로 소차 하나 보라고 하셨는데, 자, 여기서 이제 시강 마치고 정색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천자께서 저, 어, 천자께서 정색을 하고 불쾌한 표정으로 요거를 보라고 하셨다는 거 보니 여기서 이제 새로운 사건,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가는 거겠죠. 새로운 사건이 지금 나옵니다. 새로운 국면이 나오는데 지금 여기는 이 새로운 국면이 결국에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지금까지 황제에게서 뭐 했다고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지금 혜택을 받았어. 그 혜택을 받은 것과는 정반대, 그러니까 부정적인 사건, 부정적인 사건이 여기에서 발생을 했어요. 신모는 속세의 허물은 벗지 못하여, 여기서 속세의 허물이란 건 얘 현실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서 속세의 허물이란 것은 얘가 현실의 인물이기 그래. 이게 다 꿈이니까. 벗지 못하여 사사로운 욕심이 너무 지나칩니다. 나머지는 적지 않습니다. 이렇게 탄핵을 받은 거야. 천자께서는 한때 부질없는 논의를 어찌 마음에 두리요. 어, 삐뚤삐뚤하다 이거. 자, 한때 부질없는 논의를 어찌 마음에 두리요 했으니까 이건 지금 뭐 얘기하는 거냐면 이걸 본 심의를 위로해 주는 건데, 자, 그 다음 하고는 대관 선생이란 호를 내리고, 그래도 이제 뭐, 뭐 했냐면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한 거야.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하면서 손에 술잔을 잡고 나에게 주며 말씀하셨대. 그러면 여기서 지금 뭐 했냐면 관직을 그만 두기를 어, 두기를 권유한 거죠. 자, 풀과 나무며 산과 강을 함부로 침범하지 마시오. 조물이 공을 꺼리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조물이라는 것은 조물주 얘기하는 거야. 조물주 얘기하는 거. 그래서 함부로 이렇게 살아가지 말라는 것은 풀과 나무며 산과 강을 함부로 침범하지 마시오. 이것은 결국에 자연의 순리에 따라 살아가라는 것이고, 자연의 순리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고, 조물이 공을 꺼리는 것이 있습니다라는 것은 어, 공을 꺼리는 것이 있다는 얘기는 조물주가 공을 꺼리하니 앞으로의 삶도 앞으로의 삶도 순탄치 않을 거다 이런 얘기고요. 경에 차 목란은 다시 주식을 받게 되어 내 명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공은 옛날 직분으로 돌아가시오. 이 말은 꿈에서 깨란 얘기가 되겠죠. 꿈에서 깨란 얘기가 되겠지, 그지? 자, 꿈에서 깨시오 뭐 이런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그러면서 원래 있던 지상으로 돌아가는 거야. 나는 머리를 섬돌에 부딪히고 하직하였는데, 하직하기를 기다렸는데 눈물이 옷을 적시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눈물이 옷을 적신 것은 자신의 원통함 때문이겠죠. 이렇게 쫓겨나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눈물이 옷을 적신 것은 원통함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집안 식구를 돌아, 돌아보아 생각하니, 돌아보아 생각하니 차마 떠날 수가 없었다. 조금 있으니 상국 이색이 등을 쓰다듬으며 협실로 깨어들어 나를 난초탕에 목욕시키고는 금칼로 나의 오장육부를 갈아놓고, 엄마? 이게 지금 좀, 이건 좀 빡세다, 그지? 어, 오장, 여기서 오장육부를 이렇게, 어, 오장육부란 건 내 뱃속이야. 나의 오장육부를 갈라놓고, 갈라, 갈아놓은 먹물을 몇 마를 들어보면서 말했대. 지금 이거 뭐하고 있냐면, 내 뱃속에다가, 내 뱃속에다가 글들을 집어넣고 있는 거야. 글들을. 이해가 됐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게 글이야, 글. 글쓰기를 권유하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그 뒤에 사십 년을 기다리면 꼭 여기에 다시 돌아와 함께 부귀를 누릴 것이니 걱정하지 마시오. 지금 여기서는 나중에 다시 너는 돌아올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돌아올 거다 이 얘기하고 있으니까 요거는 미래를 암시하는 얘기가 되겠죠. 배가 칼을 찌른 듯 아파 갑자기 깨니 배가 북처럼 부풀어 올랐고, 자, 깨니 그랬어. 그럼 깼으니까 여기서 뭐 한 거? 각몽, 깨, 꿈에서 깬 겁니다. 잔등은 가물가물한데 병든 아내가 곁에 누워서 앓는 소리를 할 뿐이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잔등은 가물가물하는데, 그죠? 병든 아내가 곁에서 누워 앓는 소리를 할 뿐이었다 하는 거 보니 여기서 지금 뭐 했어? 네, 고통스러운 현실로 돌아왔죠.
고통스러운 현실로 돌아온 거야. 자, 그래서 그 뒤에 아, 세상에 나서 궁달은, 여기서 궁, 궁달이라는 것은 어 이게 빈, 빈, 궁이 빈곤한 거고 달이 어 성공하는 거니까 요거는 실패와 성공 이런 겁니다. 실패와 성공. 설국 성공은 팔자 소간이니 어찌 꿈을 깨는 자가 있을 것인가. 자, 그러면 여기서 어찌 꿈을 깨는 자가 있을 것인가 해서 여기서 뭘 느꼈냐면 인생 무상을 깨달았어요. 인생 무상을 깨달았어. 괴이적인 이야기를 드러내요. 꿈을, 꿈에 겪었던 일을 적는다. 이것이 지금 여기서 글을 쓰게 된 이유가 되겠네. 됐죠? 글을 쓰게 된 이유가 되겠네. 요렇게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깨달았다는 걸 요렇게 써놨어요. 자, 그래서 이게 심의의 대관재몽유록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 알겠죠? 그죠? 벼슬에 올라서 자기 꿈속에서 온갖 벼슬 다 하다가 나중에 쫓겨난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뭐 그런 내용인데, 자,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는 이 소설은 몽유록계 소설입니다. 그래서 일단 몽유록계가 뭔지부터 좀 정리를 좀 하고요. 몽유록계가 뭔지부터 좀 정리를 하고, 요거랑 비슷한 소설들 좀 다시 한번 더 좀 언급을 한 다음에, 어, 언급을 한 다음에 어, 해야 될 것 같아. 자, 먼저 첫 번째, 지금 여기 있는 이 소설의 주제는 뭔지 알겠죠? 그죠? 주제는 결국에 현실에서 이루지 못했던 걸, 현실에서 이루지 못했던 걸 꿈을 통해서, 꿈을 통해서 자신이 현실에서 이루지 못했던 것을 대리만족한다는 내용이고, 특히 문인으로 구성된 이상적인 세계를, 이상적인 세계를 경험하게 되었다. 뭐 요런 내용이 되겠어요. 자, 이 작품은 얘기했지만 몽유록계 소설입니다. 이 몽유록계 소설은 제목, 제목이 지금처럼 몽유록이라는 말로 끝나요. 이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몽자류 소설이라는 게 있어요. 몽자류 소설은 알다시피 뭘로 끝나냐면 구, 운, 몽 이렇게 몽으로 끝나는 소설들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요것과 여러분들이 좀 구별을 해서 정리를 좀 하실 필요가 있는데, 구별해서 좀 정리하실 필요가 있는데, 자, 그럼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 일단 둘 다 꿈이 들어가 있다는 환몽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은 공통점입니다. 둘 다 환몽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은 공통점이야. 근데 차이점이 뭐냐면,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봐. 여기서 몽유록계 소설은 그냥 현실 속의 삶이, 현실의 꿈이 그냥 그대로 꿈속으로 연결되니까 주인공 이름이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삶이 연속되어 있는 거야. 삶이 연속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주인공을 그대로, 자신을 그대로 동일하게 유지한 채, 자신을 유지한 채 들어가는 거라면, 유지한 채 들어간다면 얘는 새로운 꿈속에서 새로운 삶을 사는 겁니다. 왜? 몽, 구운몽도 보면 성진이 양소희로 다시 태어나잖아. 그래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는 인물이 다른 인물로 다른 인물로 바뀝니다. 됐죠? 바뀝니다. 요게 첫 번째 차이점. 주인공이라는 측면에서 요게 첫 번째 차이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작품의 주제라는 측면에서 보면, 주제라는 측면에서 보면 얘는 지금 자기가 이렇게 인정받지 못하는 현실 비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이상세계를 추구하는 것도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라면 얘는 철저하게 뭐냐면 깨달음이에요. 깨달음. 이 주제가 깨달음인데 주로 뭐에 대한 깨달음이냐면 인생 무상에 대한 깨달음을 얻게 돼. 그래서 요게 지금 차이점이다. 크게 차이점이 된다. 이해가 됐죠? 요거 하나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결국에 꿈의 역할이 뭐냐 그러면, 여기서 꿈의 역할은 얘는 현실에서 느꼈던 그 불만을 불만을 잠시나마 해소할 수 있는 거라면 해소할 수 있는 거라면 이거는 이 꿈의 역할이 마찬가지로 깨달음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통점 차이점을 연결된다는 것도 기억해 두셔야 되겠어요. 자, 기억해 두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작품에서 하나 더 언급하자면 실존 인물들을 여기다 썼어요. 실존 인물들을 여기다가 집어넣는데, 이렇게 실존 인물들을 집어넣게 되면 뭐 실상 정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사실적 효과를, 사실적인 효과를 준다는 것도 어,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요거, 요거 세 가지 다 어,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대관재몽유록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예, 거의 뭐 조, 그 신라 시대부터 고려 조선까지 이르는 올스타전이죠. 올스타전. 예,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많이 등장하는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른 작품을 다시 찾아뵙겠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